자, 성령인도 받으세요. 성령인도 받으세요. 이렇게 얘기를 해. 성령인도의 정확한 뜻이 뭔 줄 알아? 성령인도의 정확한 뜻.
나를 내려놓는 거.
나의 계획을 내려놓는 거. 나 나름대로 계획이 있잖아. 엄마는 안디옥에서 어떤 계획을 생각, 안디옥에 딱 들어갈 때 목사님이 바울이 했던 전도, 팀사역 전도, 사역자를 세워서 현장에 나가서 사명자를 만나는 그 전도를 10차까지 하겠대. 그래서 1년에 두 번씩 5년을 하겠대. 그래서 나는 내 계획을 세웠어. 어떤 계획을 세웠? 아, 5년 동안 훈련받아야 되겠다. 근데 목사님이 5년 하고 나서 또 2차에 또 5년 하고 5년 하고 이렇게 한다 그랬어. 근데 내 생각에는 이 구미의 사람들이 어떤 후회를 했냐면 목사님이 마냥 구미에 있을 줄 알았거든. 근데 어느 날 목사님이 수도권 복음화 한다 그러면서 서울로 날아갔어. 내가 훈련 받으려고 하면 이제 구미에 있는 게 아니라 서울로 올라와야 돼. 아, 우리 목사님이 거기 갈 줄 몰랐다 그러면서 그럴 줄 알았으면 내가 여기서 훈련을 받았어야 되는데 목사님이 그렇게 멀리 가셨다 그러면서 그렇게 얘기했거든. 그래서 내가 그 사람들의 얘기가 귀에 쏙 들어오더라고. 귀담아 들으면서 내가 어떤 결단을 했냐면, 아, 목사님이 여기서 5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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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15년을 한다 그랬는데 이제는 수도권 복음화 하고 나서 세계복음화 한다 그러면서 미국도 갈 수 있겠구나. 그럼 나는 다음에 기회는 없다. 이 5년을 붙잡아야 되겠다. 그리고 내 계획을 내려놨어. 나 유아교육자인데 내 현장, 유아교육 현장인 줄 알았어. 그래서 그 현장에 가기 위해서 복음 들고 안 가면 아무 의미가 없고 정복 당하잖아. 그지? 그러니까 그게 유기된 그 현장에 내가 복음을 들고 가야 되는데 정복을 당하지 않기 위해서 내가 진짜 이 복음으로 준비가 돼야 되겠다고 5년 동안 내 훈련의 계획을 딱 세웠단 말이야. 근데 5년이 아니라 5년 사이에 하나님의 사인이 안 떨어졌어. 뭐냐면 70인 훈련을 했는데 그 본부에서 70인 합숙을 하는데 그 70인 합숙이 뭐냐면 창세기, 출애굽기, 레위기의 5대 제사까지 그리스도와 전도 관점에서 보는 눈을 열어주는 그 훈련이야. 그때는 전도도 안 나가. 그냥 말씀으로만 평신도가 진짜 목회자 능가하는 말씀 가지고 계시록까지 그 하나님이 구원사역 중심으로 쫙 다 써놓은 그거가 정말 뚫리게끔 그걸 볼 수 있는 그리스도적인 관점에서 선지자적, 제사장적, 왕적 관점에서 보는 그 눈을 열어주는 그 훈련을 하는데 해필이면 내가 딱 서울에 인도받았는데 분당에 있을 때 그 교회에 인도받았는데 창세기를 시작했어.
창세기 어디서부터 내가 저기를 했냐면 그 타인의 죄를 나에게 복이 되게 한 사람, 셈과 야벳의 이야기. 타인의 죄잖아. 아버지의 죄잖아. 근데 그 죄를 가려주면서 내게 복이 되게 한 사람. 그렇게 해서 이제 거기서부터 시작을 해가지고 쭉 하는 가운데 레위기까지 가더라. 근데 본부의 팀 합숙은 레위기 5대 제사에서 끝나거든. 10장 이후에 안 해. 레위기 10장 이후에 안 나간단 말이야. 근데 우리 교회 강단 메시지가 레위기 뒤에야. 근데 레위기 5대 제사는 복음이고 그 뒤에 뭐가 나냐면 새 생명을 가진 자 새 생활을 하라. 어느 정도 생활에까지 하나님이 세밀한 관심을 가지냐면 집에 곰팡이 난 것까지. 화장실 그때부터 수세식 화장실이 나와서 똥 싸고 덮어놓는 거. 그것까지 너무나도 세밀하게 피부병 걸렸을 때 어떻게 해라, 여자들이 생리할 때 어떻게 해라, 이런 모든 것들이 성경에 다 적혀 있단 말이야. 그래서 아, 새 생명을 가진 자는 새 생활을 해야 되는구나. 새 생명을 가진 자가 새 생활을 해야 그래야 그것 때문에 전도가 되어지는구나. 이게 다구나. 이 성경이 이게 다구나. 근데 다락방에 교재가 있다? 새 생명 새 생활. 근데 그거를 하면서도 그걸 몰라. 그러면서 방종으로 빠져. 오직 복음하면서 방종으로 빠지고. 그래서 내가 5년 4개월 동안 훈련을 받고 하나님의 사인을 기다렸어. 하나님, 내가 언제 이 교회를 나가야 됩니까? 원래는 이 교회에 있으려고 그랬거든. 근데 목사님이 계속해서 아, 내가 출교 당하겠구나. 그게 시간표겠구나.